꽃이 많이 피었어요. 이제 한 번 딴 거, 두 번 따고, 이 오늘 세 번째 꽃을 따려고 나왔어요. 근데 꽃이 정말 많이 피었네요. 꽃이 정말 많이 피었고요. 우리가 새로 들깨 씨를 바꾸려고 사다 심은 들깨도 이렇게 잘 컸어요. 어제 남편하고 제가 토란밭에 잡초 제거도 했어요. 그 골뱅이 초석잠은 풀을 좀 이기지 못하는 것 같아서 같이 함께 많이 낫으로 피워주고, 돼지감자밭은 돼지감자가 잎사귀가 넓어서 그런지 풀을 이겨내고 풀들이 죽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잘 크니까 우리를 도와주고, 또 저기는 수수를 심었더니 올해 수수가 이렇게 잘 돼서 이제 수수를 새들이 좋아하니까 새들이 수수 알맹이를 먹지 못하도록 양파망을 사다가 이제 씌워야 할 것 같은데 양파망을 많이 사야 할 것 같아요. 우와, 올해 우리 신랑이 처음으로 참깨를 나는 깨 떨기 힘드니까 안 심은다고 했더니 자기가 세 두루나 심어서 저렇게 깨가 잘 됐어요. <gasps> 완전히 깨가요. 깨 대가 정말 커갖고 이렇게 잘 됐답니다. 정말 잘 됐어요. 지금은 그 옆에 더덕밭도 잘 됐지요. 그런데 곡식이 잘 될 때 잡초도 이렇게 컸답니다. 나비야, 너 날아왔니? 오, 나비가 왔구나. 우리 꽃 속에 꿀이 있구나. 꿀 많이 먹어라. 올해도 좋은 메리골드 꽃 씨를, 종자를 많이 좋은 꽃으로만 골라서 씨를 받아놔야 될 것 같아요. 대나무들이 너무 죽순이 많이 나고 우리가 대나무도 풀도 자연을 이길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래, 풀도 잘 크고 곡식도 잘 크고 결국에는 풀은 잡초는 다 사그라들고 곡식만 가을에 남아서 창고에 드릴 테니까 너희들 잘 이기고 잘 커라. 오늘 꽃 세 번째 꽃을 따기 시작하겠습니다. 꽃들아, 잘 피워줘서 고맙다.